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원스칼프 대표 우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엇인가요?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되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3세대 머신 제가 들고 와봤어요. 3세대 머신이 뭔지 한번 1세대, 2세대, 3세대 머신의 차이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알기로 다양한 세대 머신이 있는데 혹시 구분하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지금까지 1세대, 2세대, 그리고 3세대 머신까지 나왔고요. 3세대는 23년 5월에 이제 출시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1세대 머신은 로터리 타입, 그리고 브러시리스, 그리고 coreless, 쉽게 말하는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통 방식의 1세대 하나하나 dotting을 찍어내는 방식의 머신이고요. 2세대 머신 되게 많이 나왔죠. 그런 약간 오토 슬라이딩 모드, 손만 대면 드르르르륵 드르르르륵 찍히는 그 박자에 맞춰 찍히는 솔라노이드 모터가 탑재된 그런 머신을 2세대 머신이라고 하고요. 3세대 머신은 1세대 머신과 2세대 머신의 단점들을 다 없애서 올인원이죠. 이걸로 수동 dotting, 그러니까 1세대 작업이 가능하고요. 2세대 오토 기능도 다 탑재된 올인원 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1세대, 2세대 머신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게 3세대 머신이라고 하셨는데 3세대 머신의 장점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3세대 머신의 가장 큰 장점은 올인원 머신이죠. 1세대랑 2세대를 한 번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우리가 정통 방식의 수동 dotting 방식과 오토 슬라이딩 방식의 2세대의 기능을 한 머신에 다 넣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모터를 다시 1세대 모터로 돌아갔어요. 1세대 모터로 사실 돌아갔다고 해서 안 좋은 모터로 돌아간 게 아니고 최신 가장 좋은 모터로 들어갔지만 1세대 구동 방식을 똑같이 구현을 했고요. 그리고 타임 컨트롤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2세대 오토 슬라이딩 방식이 되는 거예요. 3세대 머신을 사용을 해서 오토 슬라이딩 기능을 사용할 때 장점이 뭐냐면 손목 피로가 덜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쿵쿵쿵쿵 찍어내는 방식의 솔라노이드 모터를 안 쓰고 coreless나 브러시리스 타입의 모터를 쓰기 때문에 손목의 피로도가 덜하고요. 그리고 발열감도 작습니다. 현직 테크니션들이, 그 두피문신 전문가들이 2년 넘게 직접 이렇게 디자인하고 써가면서 임상을 내가면서 계속 업그레이드한 머신이고요. 프로그래밍, 설계, 디자인, 가공까지 한 공정에서 다 이루어져요. 그래서 중간 마진이 붙을 필요가 없어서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기존의 2세대 머신은 솔라노이드 모터 자체가 coreless나 brushless 1세대 방식에 작동이 안 돼요. 근데 3세대 같은 거는 타임 컨트롤 시스템을 넣어서 굳이 1세대랑 2세대를 별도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고요. 3세대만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1세대 머신의 기능 그리고 2세대 머신의 기능까지 한 번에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3세대 머신 작동 방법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고무판으로 작동 방법이랑 어떤 식으로 dotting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조작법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완제품은 아니고요. 지금 출시 전에 mock-up으로 완제품이랑 기능은 똑같이 나왔는데 컬러나 완성도가 조금 다른 제품으로 일단 mock-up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걸로 먼저 사용 방법이나 어떤 기능이 있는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토라고 적힌 부분이 있는데 오토 머신을 사용하고 싶으면 오토 기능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있는 기능은 지금 SL 돼 있죠. 이거는 슬로우고요. 그리고 fast 돌리면 fast 모드로 바뀌어요. 오토 기능에도 슬로우 기능, fast 기능이 있다. 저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fast는 해보니까 조금 많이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이 오토 머신이나 두피 문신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슬로우 모드로 일단 충분히 연습을 하신 다음에 fast 모드를 사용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오토 머신 같은 경우에는 기본값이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우리 노멀 모드, 그냥 일반적으로 일반 우리 정통 1세대 머신처럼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출력을 바꿀 수가 있고요. 최대 출력은 18까지 올라가네요. 근데 보통 RPM은 저는 10으로 두는데요. 9로 두시는 분들도 있고 8로 두시는 분들도 있고, 그거는 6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개인 차이, 작업자의 성향의 차이니까 이것도 저것도 다 사용해 보시면서 사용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조금 드립니다. 저는 평소에 10을 맞추고 씁니다. 이제 바로 고무판에 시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1P 먼저 꼽았고요. 이거는 지금 가이드가 동봉된 니들이고요. 처음 두피 문신을 하시는 분이나 아직 수압 조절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가이드가 있는 제품도 사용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오토 모드로 넓게 넓게 dotting을 해요.
비어있는 부분이나 밀도를 조금 더 올리고 싶은 부분에는 이제 니들 길이를 조금 조절을 해서 가이드에 딱 맞게 툭 찍었을 때 각도가 맞게끔 길이 조절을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비어있는 곳들 위주로 중간에 일반적인 우리 1세대 방식으로 dotting을 해서 밀도랑 입체감을 조금 살려주는 작업을 한번 얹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되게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찾고요. 가르마 한 줄 기준으로 제 생각에는 5분이 안 걸릴 것 같아요. 긴 가르마 기준으로. 보통 손 느리신 분들은 10분, 20분씩 걸리는데 이런 식으로 오토를 한번 깔아놓고 그 위에 일반 dotting을 한다면 5분 내외로 가르마 한 줄 정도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세대 머신의 혁명과 같은 그런 니들이죠. 제가 OP auto dotting 한번 보여드릴게요. 됩니다. 이렇게 조금 더 힘을 줘서 dotting을 하면 점들이 하나하나 다 들어가고요. 사실 피부에 두피에 작업을 할 때 막 그렇게 선명한 점이 남진 않더라고요, 이게. 근데 베이스 작업으로 1회차, 2회차 작업으로 톤 다운 정도 시키는 작업으로 이거를 사용하면 되게 되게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오토 슬라이드 기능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노멀 모드 세팅하고 니들 자체로 이렇게, 이거 원래 OP인데 색소를 안 찍어가지고.
네, 방금 고무판 시연을 보여드렸는데 뭐 더 하실 게 있나요?
<laughs> 이제 마무리를 해볼 건데 제가 3세대 머신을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조금 됐으면 좋겠고요. 구매를 하고 싶은 분들이 쓰실 수도 있는데 그 앞에 링크를 제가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나 더 자세한 작동 방법이나 그런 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DM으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머신의 영상을 한번 더 찍어서 작동 방식이라든지 더 특성 같은 거를 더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